가다가 대충 그 근처 되면 세워달라 그래서 이거 끌고 갈게, 자연스럽게.
키츠시벨롬님이 별풍선 177개를 선물했습니다. 저팔계 흉내내다.
저팔계 흉내를 어떻게 내? 저팔계 흉내가 뭐야? 대사 하나 알려줘봐. 그럼 내가 생각해볼게. 저팔계 흉내.
키츠별장지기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아이, 왜 그러셔?
외그려션 2개.
<laughs> 아이, 왜 그러셔? 이거야? 오늘은 요거 자동차 타고 맥도날드 Drive through 이용할 거예요. 계세요. 여기 조금 저 자동차 구경하고 계세요. SLS 63. 꽃은 없어. 이게 지금 사이드 브레이크를 올릴 수가 없어가지고 사이드가 없어요. 여기 거기야. 항문. 바람이 많이 부네요. 지금 뒤에 차가 없으니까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햄버거는 어디서 먹을까요? 깡이 제주도에서 안 들어오는 것 같아. 뭐 먹어? 11버거 단품이랑 19버거 단품 먹을까? 뭐 하시는 거냐고 하면 어떡해. 자동차가 아닌데. <laughs> 무서워. 햄버거 하나만 먹을까? 모르겠다. 여기서 주문하라는데. 어떻게 주문하는 거예요? 아, 주문 어떻게 해요? 여기야. 여기까지 와야 되나? <laughs> 저 벨이 어딨어? 여기야. 빵빵.
부릉부릉!
키츠시벨롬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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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Hey hey hey! 쇼킹! 센서가 어디 있어 근데? 주문부터 안 되는데. 1955버거로 할까? 그러니까 받는 대로 가서 195버거랑 슈비버거. 저기 사장님, 사장님, 저 Drive through로 메뉴 선택하고 싶은데.
Drive through 메뉴는 차로 오셔야 돼요, 고객님.
차로 오기는 했는데 이건 안 돼요 지금 이렇게?
네. 이렇게는 안 돼요.
자동차여야 돼. 자동차여야 돼요?
차로 오셔서 거기 센서에 저희 감지가 되셔야 돼요.
센서가 어디 있어요?
그 뒤에요.
뒤에요? 자동차인데 이거?
도와드리겠습니다.
바로.
주문 결정되시면 말씀해 주세요.
바로 이어서. 할 수 있어. 여자야. 전 따라가서 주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부탁해?
네. 음료 콜라 괜찮으세요? 네, 코너 돌아서 오세요.
선생님, 저도요. 선생님, 저도 주문하고 싶은데. 저는 안 안 돼요?
키츠별장지기님이 별풍선 177개를 선물했습니다. 중앙에 서서 셀카 찍어줘.
자, 카메라 이쪽 비춰도 되나? 도박엔 뭐해? 우리 지기 오빠 생일이니까 이거 먹고 낮술할래?
저 팬이에요.
어머, 진짜 감사합니다. 나 빨리 가고 싶어. 아니, 여기 옆에 사람이 많다고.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지기 오빠 생일 축하합니다.
키츠킹스 개다리님이 별풍선 177개를 선물했습니다. 개다리춤 추면서 노래해.
나 노래가 생각이 진짜 안 나. 엄마 기다려봐. 지기 오빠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미안해요.